경인여자대학교 보건환경과는 1992년 개설 이래 수많은 산업체 환경기술인과 보건환경 측정 분석 전문가를 양성하여 왔습니다. 특히 보건환경 측정 분석 분야는 탁월한 여성 전문직 분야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보건환경과에서는 수질환경개론, 수질오염 방지기술, 폐기물, 대기환경개론, 대기오염 방지기술, 환경생태학, 환경보건학 등을 학습하여 보건 및 환경산업에서 활동할 수 있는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보건환경과 학생들은 환경기능사, 화학분석기능사, 수질환경산업기사, 대기환경산업기사 등 국가기술 자격증 취득이 가능하고 학사학위 전공 심화과정 수료 후에는 대학원 진학도 가능합니다. 졸업 후에는 제약회사 및 환경공무원, 환경기술인, 환경측정업체 실험분석요원, 방지시설업체 엔지니어, 연구소 연구요원, 환경 관련 R&D 및 컨설팅업체 등 다양한 업종으로 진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희 보건환경과에서는 환경분석실험실, 보건환경실험실, 기기분석실이 마련돼 있어 학생들이 다양한 실험을 해볼 수 있는데요. 눈에 보이지 않는 물질들의 화학 반응을 확인하는 것과 같은 재미있는 실험을 많이 합니다. 저희가 배우는 실험들이 책의 이론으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실생활과 너무 밀접하게 공유되어 있는 것들이라 알수록 흥미롭고 빠져드는 것 같아요.
인간은 살아있는 동안 숨을 쉽니다. 바로 필요한 것이 공기 중의 산소입니다. 인간의 몸에는 많은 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물을 마시지 않으면 살 수 없고요. 인간은 음식을 먹어야 하는데요. 그 음식은 바로 땅에서 재배됩니다. 인간을 중심에 두고 공기, 물, 토양은 너무나 중요하죠. 그래서 경인여자대학교 보건환경과에서는 공기오염, 물오염, 토양오염에 관련된 것들을 다루어서 인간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건강하고 복된 삶에 기여하는 학과입니다.
건강한 인간과 깨끗한 생활 환경 지킴이 보건환경과에서 보건 및 환경기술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를 희망합니다.